자, 일단 우리 본준이 거 지금 들어왔는데, 자, 일단은 오늘 해야 될 컨텐츠가 휘장으로 지혜 9 도전, 상자 닦아기, 카드 닦아기, 전인합성, 전변합성, 더블포인트 데스 인형 뽑기, 룬 변환석, 지식 룬 2강 만들기, 용사티 8짜리 만들기, 전설무기 축복부여. 일단 순서대로 그냥 바로바로 가겠습니다. 이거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대리클체 그 TJ 설거지한 계정인데 지금 알폰스 월드에 9짜리 지금 전설 무기가 있는 계정입니다. 자, 첫 번째로 축휘장으로 9지혜 9개 있네. 자, 성장 확률은 7.5%입니다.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담백하게. 운 좋으면 수호까지 졸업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나는 할 수 있다. 첫 번째 까비! 뭐야? 아니, 이 계정이랑 저는 좀 맞아 있는 것 같아요. 7.5%를 한 번에 성공한다고? 자, 두 번째 수호 9까지 갑니다. 이동속도 1%에 스턴 내성 2% 올라갑니다. 7.5% 8개예요. 할 수 있습니다. 못할 거 없어요. 순간 까비라고 본심 나네. <laughs> 솔직히 안 될 줄 알았어요. 네, 한 번에는 안 될 줄 알았어요. 자, 일단은 그래도 하나는 졸업을 했고요. 상자를 다 까볼 텐데 상자가 어디, 상자 맞나요? 상자 <laughs> 졸라 많네. <laughs> 스펠 코인도 까고 다 깎게요 그냥. 예. 야, 일단 확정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마법 방어 1, 출혈 내성 1, 심일 올라갔고요. 성기사 갈 거니까 나이스. 근거리 명중 좋습니다. reduction 무시, 무게 보너스 100, PVP reduction 1, 물방 무시, 물방 1에 석화 내성 1%. 와, 일단은 장판 좋았고, 카드 닦아기, 전인합성, 전변합성. 예, 순서대로 갈게요. 자, 두 개 도전합니다. 형님들 채팅창에 전설 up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폰스 월드는 전설 장판이 지금 많이 안 깔려 있어가지고, 예, 전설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자, 첫 번째 실패. 자, 두 번째 남았어요. 자, 10%의 확률. 까비. 자, 일단은 인형은 요렇게가 마무리 됐고, 이번에는 변신 두 번 할 수 있거든요. 예, 두 번 한꺼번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드슬밖에 없어요? <laughs> 전설 한 번도 안 나왔네 아직까지. <laughs> 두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권능 초기화 주문서는 그 봉원석 할 때 초기화 시키는 겁니다. 원래 300 다 해야 되는 건데 그거 있으면 공짜로 돼요.
설마. 야, 은기사 단장 라구드 장판 보시죠. 좋거든요, 이거. 야, 미쳤다, 형님. 야, <laughs> 물방삼이에요. 아, 거의 뭐 전설급이죠. 야, 데미지로 명중 미쳤다. 마방 2에 리덕션이래. 꿀같은 스탯만 가져갑니다. 자, 일단 오늘 장판은 야무지게 가져갔습니다. 예, 전설은 안 나왔지만 3짜리 하나는 뜨겠죠? 일단은 이 정도까지는. 뭐야? 와, 뭐야? 아니, 뭐야? <laughs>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. 아, 떴다. 하나 떴고. 와, 잠깐만요. 이거 한번 더 가야 돼요. 이거 더 떠야 돼요, 이거. 아, 미쳤다, 이거. 네, 2에서 3 가셔야 돼요. 네, 실패하면 3을 그냥 룬 변환석 3짜리를 힘의 룬으로 그냥 바꾸시고 착용하셔야 됩니다. 앞에서 운 아직 다 안 썼습니다. 아직 남아있어요. 제 운이 여기까지인 줄 아십니까? 자, 3짜리 갑니다. 델롬대. 뜰롬뜰. 좋다. 자, 이거 5%거든요? 아, 이거 성공하면 또 이제 기가 좀 살 것 같은데 <laughs> 있었는데 없습니다. <laughs> 이거라도 성공시키겠습니다. 요거 하고 클체를 해야 되거든요. 많이 들어가면 막 40장씩 들어가요. 이거 축복하는데. 기회는 단 3번밖에 없어요. 자, 첫 번째 도전 갑니다. 까비. 자, 두 번째. 아, 컴온! 자, 봉축 하나 남겼습니다. 사냥 한 군데 한번 돌려보고 글던 6층 알겠습니다. 못 몰리니까 좀 빡세긴 하네요. 일단은 전설 스킬이 없어요. 풀영스 성기사가 아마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코인이 좀 남겠네요. 네, 총 코인이 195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코인이 한 140개, 130개 정도는 남아요. 준비가 완료됐어요. 갑니다. 근데 마격사도 두 칸 공격이라서 마격사도 좋긴 하거든요. 너무 큰 거 아닙니까? 너무 큰 거 같은데? 비정상적으로 큰데? 아, 칼이 너무 커가지고. 네, 키만 하니까. 자, 들어왔습니다. 일단 장비부터 채울게요. 야, 성검 뽀다고 나오는데요? 야, 6짜리 안갑 이거 헤일로 누가 띄워준 겁니까? 바꿔놓은 게 혹시 있습니까? 1세트 하면 되나요? 어우, 좋다. 어우, 좋다. 1세트, 만 1세트로 가고. 자, 봉원석은 준비된 게 있습니까? 사냥은 2세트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2세트.
요렇게 하면 될 것 같고. 자, 지금 힘이 이제 이렇게 올리고 나서 콘을 올리려면, 야, 엄청나게 많이 올려야 되거든요. 콘을 50까지 올리려면 요거는 좀 따져볼게요. 왜냐면 아마 이제 신규 월드이신 분들은 성기사 할 때 이제 콘 다 올리고 이제 막 덱스 다 못 미니까 스탯이 부족하니까 아마 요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. 콘을 얼마까지 올리고 덱스를 밀어야 될지. 콘을 50까지 밀면 그만큼 이제 물방 쪽에서 손해보니까 마방은 콘 30까지면 되고 회피는 15까지도 되네. 아, 콘 다 밀고, 네, 차라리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전투를 하시면 피가 중요하거든요. 근데 전투 안 하고 이제 사냥만 하실 거면 사실 피통은 의미는 있는데 크게 작용을 안 해요. 전투하시는 분들은 이 피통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본주님께서는 이거 50 밀라고 하셔가지고 이 스탯 이렇게 결정을 하겠습니다. 2000피가 좀 더 늘어납니다. 자, 힘은 87, 덱스가 많이 떨어졌죠. 콘 밀다 보니까 int가 27, 콘이 50, 위즈가 10, 데미지는 235, 명중은 353, 치명타 16%, 물방이 285, 2가 빠지네요. 물방이. 마방은 265, 3이 빠지고, 공속은 166, 공속이 뭐야? 공속이 지금 15% 올라갔는데요. 이속 78 똑같고요. 리덕 51로 9가 올랐습니다. 리덕 무시는 32로 5가 올랐고요. 절대 회피가 5가 올랐고, 그 다음에 근거리 회피가 8이 올랐습니다. 원거리 회피는 1이 떨어졌고요. 그러니까 근거리 회피 쪽이 되게 많이 올라갔죠. 갑니다. 오세요. 선방 치세요. 그래, 좀 이상하다 했다. 그러니까. 아니, 아까 너무 이상했다. 아까 <laughs> 너무 이상했다. 지금이 오히려 좀 맞는 것 같고, 예, 반피 조금 넘게 남아있어요. 일단은 이제 제가 우려하는 거는 마격사의 frozen field가 있기 때문에 frozen field 있을 때랑 없을 때가 차이가 엄청나거든요. 1분만 대충 돌려봐도 알거든요. 지금 계속 뛰어다니고 있는데도 마격사보다 빠른 것 같아요. 네, 1분만 돌려봐도. 아까는 그래도 막 박스 당하고 좀 덜 움직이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뛰어다니는데도 이렇게 속도가 더 빠르네요. 완벽한 비교는 안 되고, 비교를 하려면 이제 폭젠 자리에서 안 움직이고 이제 사냥을 해야 되거든요. 자, 일단은 참고치로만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0.00766이에요. 아까랑 비교했을 때 엄청 차이 많이 나죠. 뭐 미션을 완료한 것도 아닌데. 일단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거 보면 아까보다 훨씬 더 잘 쳐내요.
잘 쳐내고, 뭐 잘 쳐내서 그런지 몰라도 박스 당해도 아까보다는 덜 위험한 상황. 예, 물약 떨어지기 전까지는 안 죽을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나쁘지 않아요. 괜찮습니다. 예, 고구마 엄청 캘 수 있을 것 같은데요, 지금 보니까. 예, 일단은 보면 뭐 잠깐이었지만 결론을 내보면 지금 사냥 속도랑 유지력은 더 좋습니다. 그러니까 사냥은 마격사보다 다 좋아요. 다 좋은데, 근데 하나 우려가 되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격사의 frozen field가 있는 경우에는 전투할 때 되게 많이 좀 그 전에 그 뽕맛을 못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수랑 상대할 때 frozen field가 되게 좋거든요. 근데 그 부재가 성기사로 왔을 때 다른 메리트로 커버가 될지는 아직 미지수고요. 저도 성기사로 클체해가지고 아직 전투를 많이 못 해봤기 때문에 전투에 대해서는 아직 성기사 잘 모르겠어요. 단 한 가지 알 수 있는 거는 홀리부스터 divine이 HP가 얼마 안 차요. 쿨 타임이 짧긴 한데 그게 전투에서 되게 demerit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다수 싸움 할 때는. 어쨌든 오늘의 결론은 이렇습니다. 그러니까 사냥만 하시는 분들은 마격사에서 성기사로 오시면 체감이 되실 거예요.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본인의 계정이 이제 힘 기반 클래스냐, int 기반 클래스냐, 덱스 기반 원거리 클래스냐, 요거 하나를 정해주셔야 돼요. 신규 캐릭 나왔다고, 클래스가 리부트 됐다고 이거 계열을 계속 넘나들다 보면 그만큼 비효율적인 것도 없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좀 잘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마격사 하시다가 이번에 성기사 넘어왔지만 난 나중에 다크엘프나 뭐 수라 리부트 되면 그때 계속 격수로만 즐길 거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성기사로 오시는 게 맞고, 아니다 나는 마격사로만 할 거다 그러면 마격사로 남아 있어야 돼요. 마법 계열의 뭐 신규 클래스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기다릴 거다 하시면 그냥 남아 있어야 돼요.